안녕하세요, 이종범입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음, 오른쪽 눈의 시력 검사를 했고요. 왼쪽 눈의 시력 검사를 했습니다. 오른쪽 렌즈, 오른쪽 눈을 운무에 의해서 어, 구면 렌즈 도수를 찾는 걸 했고, 그리고 방사선 시표를 이용해서 원주 렌즈의 축과 원주 렌즈의 도수를 정하는 법을 했습니다. 이제 양쪽 눈 시력 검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양안 균형 검사를 할 겁니다. 양안 균형 검사 전에 우리가 양안시를 잠깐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양안시라는 거는 두 눈으로 물체를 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안시의 반대말이기도 하고요. 양안시가 그렇게 엄청나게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음, 공부 좀 한다는 안경사들, 너 요즘 뭐에 관심 있어? 뭐 공부하면 다 양안시라고 그럽니다. 음, 그래요. 양안시가 좀 공부할 게 좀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실 양안시를 공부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단일시보다 두 눈을 뜨고 물체를 보는 게 어, 한쪽 눈으로 봤을 때보다 백이십 퍼센트 정도 잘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 원근감을 구별하려면은 두 눈을 떠야지만이 가능합니다. 이게 입체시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예, 생각보다 많이 얘기를 해야 되는군요. 우리가 눈이 저쪽을 보고 있는 눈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요 간격이 눈동자에서 눈동자까지의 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피디가 대개 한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 아주 얼굴이 작은 여자분들, 오요라 눈, 코, 입 같은 신동엽 씨 같은 분들, 그런 분들은 피디가 좀 작겠지만은 저 같은 사람은 한 육십육 밀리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대개 피디가 어느 정도와, 뭐 당연히 저 눈이 붙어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육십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물체를 보면요, 제가 정육면체를 그리려고 합니다. 정육면체를 그렸다고 하는데, 이 물체는 이거보다 가운데보다 이쪽으로 한 삼십삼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물체를 보면서 요 부분이 먼저 주로 이렇게 보일 테고, 요쪽 눈은 여기를 보면은 요 부분이 보일 거예요. 이 두 개의 시야가 합쳐져서 입체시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음, 시-, 한쪽 눈으로 볼 때보다 시력이 백이십 퍼센트 정도 증진되는 효과가 있고, 두 눈을 뜨고 보기 때문에 입체시가 가능합니다. 이 입체시가 가능하다는 얘기는 원근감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른쪽 눈에서 보는 것과 왼쪽 눈에서 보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요 두 손을 두 눈을 뜨고는 잘 마주칠 수가 있어요. 근데 한쪽 눈으로는 이 여기서 보는 각도와 여기 이쪽 눈에서 보는 각도가 사라지면은 실제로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원근감도 양안시로 확인할 수 있고 입체시, 그리고 시력이 잘 보이는 거 여러 가지로 두 눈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시야 자체도 훨씬 넓어지죠. 한쪽 눈으로 볼 때는 이쪽 시야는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여기까지 보이네요. 봐야 되겠지만은 두 눈으로 보면은 이쪽 눈으로 뜨면은 이 뒤에까지 보이니까 시야가 많이 넓어지는 면도 있고요. 두 눈으로 볼 수 있는 양안시를 유지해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뭐 근데 사실은요. 어, 두 개를 겹쳐서 보인다든지 사위가 있다든지 한쪽 눈의 시력이 안 나온다든지 부등시로, 부등시라는 게 있죠. 양쪽 눈의 시력 차이가 이 디옵터 이상 나면은 이 디옵터 이상 시력 차이가 나면 부등시라고 합니다. 부등상시는 부등시로 인해서 망막상에 맺히는 상의 크기가 많이 다른 경우를 부등상시라고 합니다. 예, 이런 부등시가 있는 분들, 그리고 한쪽 눈에 뭐 시력이 안 나오는 분들, 혹은 이렇게 뭐 사위나 사시, 사시가 있어서 눈이 이렇게 둘로, 물체가 둘로 겹쳐 보이는 분들, 이런 분들이 사실 그렇게 아주 많은 숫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양안시를 공부를 해도 모든 사람에게 자기가 공부한 거를 다 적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공부한 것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모든, 어, 여러 명한테 대비를 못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그렇게 양안시 뭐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공부하는 거 그게 맞나 싶습니다. 저는 뭐 그 다시 태어난다면 그 시간에 술이나 먹겠습니다. 예, 진짜로. 아, 뭐 나이를 먹으니까요. 그때 놀 걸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자, 어, 네, 무슨 양안균형 검사요? 근데 양안균형 검사는 양안시의 가장 기본적이고 양안시 중에 아주 어려운 부분은 몰라도 돼요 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이거를 몰라서는 안 됩니다. 안경사가 양안균형 검사를 못한다는 얘기는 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양안균형 검사가 양안시의 가장 기초고 양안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양안시의 어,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해야 되고 안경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시력검사입니다. 자, 양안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양안시래. 죄송합니다. 양안균형검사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양안균형검사에는 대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중에 뭐 순서 상관없이 아무거나 적어볼게요. 음, 예. 잘 보이나요? 프리즘에 의한 양안균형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 어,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균형검사가 있습니다. 제가 설비가 없어서 핸드폰으로 찍는 거거든요. 카톡이 왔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저께 우리가 근시나 원시나 이 반드시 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가 있습니다. 어, 적어놓고 보니까 운무부터 해야 될 거를 제가 순서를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운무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저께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끼셔야 될 분 얘기를 했는데 오늘 이분도 마이너스 삼 디옵터의 렌즈를 끼셔야 될 분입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눈에 값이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끼셔야 될 분이고 왼쪽 눈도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끼셔야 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우리가 시력 검사를 하면서 예, 뭐, 시, 뭐 잘못돼서 잘못된 시력 검사를 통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 점 오영 디옵터로 어, 그 안경을 맞춰드렸습니다. 시력 검사를 맞췄, 오른쪽 눈 왼쪽 눈 시력 검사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어저께도 운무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조절 얘기를 했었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눈에 마이너스 삼 점 오영 디옵터를 꼈어요. 삼 디옵터를 껴야 될 뿐이. 오른쪽 눈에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꼈어요. 삼 디옵터를 껴야 될 뿐이니까요. 근데 오른쪽 눈은 제대로 맞게 시력 검사가 됐는데 왼쪽은 과교정이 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수정체가 힘을 주면 이렇게 볼록해집니다. 얇아집니다. 볼록해집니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자, 시력 검사를 마친 상태에서 왼쪽 눈을 가리고요. 시표를 하나 틀어주는데 방향성이 없는 시표여야지 좋습니다. 우리가 숫자 중에서도 이자나 사자는 거의 방향성이 없는 글자예요. 근데 육자, 구자, 오자, 예, 이런 숫자들은 일, 이런 방향성 아예 없죠. 예. 이런 숫자들은 여기는 얘가 열려있는 걸 확인해야지 육자인 줄 알 수 있고요. 여기가 열려있는 걸 알아야지 구자인 줄 알 수 있고, 여기가 트여있고 여기가 트여있는 걸 알아야지 오자인 줄 알 수 있습니다. 삼자 같은 경우도 이게 양옆에 트여있는 걸 알아야지, 어, 삼자인 걸 알 수 있어요. 이 얘기는 방향성이 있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들은, 어, 조금 읽기가 어려워요. 한천석식 시력검사표 있죠. 그 서울대학교 안과의사, 아, 안과 가르치셨던, 아, 의대의 그 한천석 의사 선생님, 그분이 만드신 한천석 시력검사표를 보면은, 어, 같은 라인에 일 점 영 라인의 숫자들도, 어, 이 방향성이 있는 건 조금 더 크고요. 사자나 이자나 이렇게 방향성이 없는 건 조금 작습니다. 한번 매장에 있지 않으세요? 저도 매장에 여기 있는데 이게 보이긴 할 텐데 저쪽이 깨끗할까 모르겠네요. 저기 한천석식 시력표를 보면은, 어, 일 점 영에 사, 이, 육 이렇게 숫자가 세 개 써져 있는데요. 육자가 사자나 이자보다 훨씬 큽니다.
아, 예, 뭐 화면에는 안 보였을 텐데 나중에 한번 여러분 확인해 보세요. 제 말이 맞습니다. 당연히 맞죠. 자, 그래서 이 운무에 의한 시력 검사를 하면서 시표를 틀어준다. 혹은 저기 있는 이자 보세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되게, 어, 이 영 점 육이나 영 점 오 라인에 있는 이자나 사자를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운무를 할 거거든요. 자기 눈보다 도수가 떨어뜨릴 거니까. 이자나 사자를 틀어주고서 저 숫자를 하나 보세요 하면서 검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운무를 안 하고 시력 검사를 한다면은 오른쪽 눈을 가렸습니다. 야, 이게 왼쪽으로 보시는 거고요. 지금 오른쪽 눈으로 보시는 겁니다. 자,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왼쪽이 잘 보이세요? 오른쪽이 잘 보이세요? 이렇게 번갈아서 해줄 때 이 특히 젊은 사람들 조절력이 좋을 때 더 그렇죠. 오른쪽 눈은 삼 점 영 디옵터를 해줬는데 왼쪽 눈은 삼 점 오영 디옵터를 해줬단 말이에요. 왼쪽으로 볼 때는 순식간에 수정체를 확 조절을 해서 영 점 플러스 영 점 오영 디옵터에 조절을 해서 잘 보여요. 오른쪽 눈은 순식간에 조절을 확 틀면서 잘 보여요. 왼쪽 조절하면서 잘 보여요. 잘 보여요. 어휴, 문제 없네. 이런 식으로 안경을 해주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과교정을 해준다는 얘기죠. 한쪽 눈을. 두 눈을 틀면은 수-, 예, 조절이 양쪽에 같이 가니까 문제가 없을 텐데 두 눈을 두고 하는 검사가 아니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리가 요 앞에다 렌즈를 대줍니다. 플러스 렌즈로 대부분의 경우에 플러스 영 점 칠오 디옵터를 넣어줍니다. 눈앞에다가요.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이 점 이오 디옵터의 렌즈를 끼고 있는 경우고요. 왼쪽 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오영이니까 이 점 칠오 디옵터의 안경 렌즈를 끼고 있는 경우에요. 트라이얼 세트를 끼고 하거나 아니면 포롭토로 하거나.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왼쪽 눈은 어떻습니까? 왼쪽 눈은 망막에서 영 점 이오 디옵터 렌즈 거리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어느 정도 잘 보이겠죠. 오른쪽 눈은 마이너스 영 점 칠오 디옵터만큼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안 보이죠. 왼쪽이 잘 보여요? 오른쪽이 잘 보여요? 왼쪽은 아, 뭐, 뭐 잘 보여요. 오른쪽은 잘 안 보여요. 그렇게 되는 경우가 되죠. 이건 조절을 수정체가 원래보다 얇아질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잘 보인다는 눈의 도수를 한 단계 여기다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더해줘서 마이너스 이 점 오영 디옵터를 해주고 다시 검사를 합니다. 여전히 왼쪽이 좀 더 잘 보이겠죠. 잘 보인 쪽 눈에다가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씩 렌즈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 이오 디옵터가 되면은 오른쪽 눈 영 점 이 점 이오, 왼쪽 눈 이 점 이오면은 이분은 원래 마이너스 삼 디옵터를 껴야 될 뿐이니까 망막에서 상이 맺히는 거리가 떨어져 있는 거리가 비슷하겠죠. 오른쪽 눈이랑 왼쪽 눈이랑 비슷하게 보여요 라고 할 때까지 잘 보이는 쪽 눈에다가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계속 추가시켜서 양쪽이 비슷하게 보여요 라고 할 때까지, 어, 해주는 거예요. 이게, 어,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입니다.
쉽죠? 이거는 좋은 면이 또 하나 있는 게 이 검사, 뭐 세 가지 검사법 어느 걸 택해도 문제 없겠습니다만은 여기에 있는 양안균형 세 가지 중에 어느 걸 택해도 상관없겠습니다만은 운무에 의해서 양안균형 검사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도수를 플러스 영 점 칠오를 더해서 렌즈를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다가 딱 이거를 제거해 주죠. 제거해 주고 자 이제 양쪽 이제는 잘 보이시죠? 한 다음에 일 점 영 시표를 틀어주거나 이런 식으로 읽어보세요 이렇게 한다면은요. 일단 플러스 영 점 칠오를 끼우고서 계속 눈에다가 잘 보려고 애를 쓰다가 얘를 탁 제거해 주세요. 어, 엄청 잘 보여요 이럽니다. 예, 아주 손님이 만족도가 커요. 아, 운무에 의한 양안균형 검사 아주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프리즘에 의한 양안균형 검사를, 이건 운무는 했어요. 이제 프리즘에 의한 양안균형 검사를 해볼게요. 프리즘에 양안, 의한 양안균형 검사는 시표를 하나를 틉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틀어져 있는 뭐 이, 삼, 사, 오 이렇게 틀어져 있는 시표는 아무거나 시표를 하나 틀어줘요. 그런데 얘는 하나의 시표를 눈으로 해서 두 개로 보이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양쪽으로 수평으로 그, 음, 네, 브레이크 포인트, 아, 너무 어렵나? 이 물체가 이렇게 양안으로 융합을 해서 하나로 봐야 되는데 양쪽 옆으로 프리즘을 가해서 이거를 둘로 보이게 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양옆으로의 조절이 우리가 폭주나 계산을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 잘 안, 뭐 계속 십 디옵터로 하나로 보여요, 하나로 보여요, 하나로 보여요 막 이럽니다. 예. 근데 위아래 상하 프리즘을 주면은 한 삼 프리즘, 이 프리즘만 줘도 아, 둘로 보여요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사 프리즘의 차이를 줍니다. 아주 확실히 두 개로 보이죠. 프리즘이란 게 어떤지 한번 생각해. 먼저 우리가 아, 안경광학과 처음 입학해서 배우는 안경 관련 그 전공 책, 전공으로 일 학년 때는 잘 안 배우잖아요. 근데 어, 안경학 개론이라고 처음에 기초로 배우는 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거 모르면은 좀 너무 심한 겁니다. 자, 이쪽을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다. 어펙스, 이쪽을 베이스, 정점, 기저 이런 식으로 부르죠, 우리말로. 자, 요렇게 빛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제일 면에서 반사하고 제이 면에서 반사를 거쳐서 밑으로 기저 방향으로 빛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얘, 얘는 이 상은 이거만큼 위로 올라간 거로 보이죠. 그죠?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리즘을 이용한 양안 균형 검사를 합니다. 자, 이 물, 요런 시표를 하나 틀었어요. 이, 삼, 사, 오, 사, 이 시표를 틀었는데, 어, 오른쪽 눈은 base up, 왼쪽 눈은 베이스 다운을 줍니다. 프리즘은 오른쪽 눈에 이 프리즘 base up, 왼쪽 눈에 이 프리즘 베이스 다운을 주면은 얘는 물체가 들어가면은 기저 방향으로 빛이 꺾이죠. 그러면은 물체가 이쪽에 있는 거로, 아래에 있는 거로 보이겠네요. 거꾸로 그리는 게 더 좋을 걸 그랬나 봐요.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은 기저 방향 으로 빛이 꺾이고 물체는 이 위에 있는 거로 보이죠. 그러니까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못 그렸습니다. 원래 오른쪽 눈을 되게 위쪽에다 두게 제가 그 프리즘을 넣는데 책도 그렇게 돼 있는데 제가 거꾸로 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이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 이, 삼, 사, 오 시표가 둘로 해서 똑같은 시표가 위와 아래에 보입니다. 제가 요 그림을 그린 거로 친다면은 위에 보이는 게 왼쪽 눈에 보이는 상이고 밑에 있는 게 오른쪽 눈에 보이는 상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틀어놓고서 얘기하는 거죠. 자, 위에가 어떠세요? 시표가 위에 있는 게 잘 보이세요? 아래에 있는 게 잘 보이세요? 위에 줄이 더 잘 보이세요? 아래 줄이 더 잘 보이세요? 라고 해서 위에가 더 잘 보여요. 밑에가 더 잘 보여요. 한쪽 이 경우에 위에가 더 잘 보여요 라고 한다면 왼쪽에다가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더하고 아래 시표가 더 잘 보이면은 오른쪽 눈에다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더해서 두 눈이 비슷하게 보여요 라고 할 때까지 조정을 해주는 게 우리가 이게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가 되겠습니다. 포롭터에도 있고요. 뭐 자동 포롭터 쓰시는 분들은 버튼만 탁 눌러주면은 이게 프리즘을 양쪽으로 나눠서 들어갈 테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수동 포롭터를 쓰시는 분들은 왼쪽 눈에 프리즘 base down, 왼쪽 오른쪽 눈에 이, 이 경우를 생각하고 그런 겁니다. 오른쪽 눈에는 프리즘 base up 이렇게 걸어주면은 똑같이 이렇게 그림이 나오겠죠. 네, 이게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의 방법입니다. 이, 예, 맞아. 다 그리고서 아, 다 지우고 마, 마지막으로 해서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는 음, 여기 조금 보이네요. 예. 예, 자, 포롭터와 요 시력 검사 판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냥 쇠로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동 포롭터 쓰시거나 수동 포롭터 쓰시거나 이 판에다가 빔 프로젝트를 쏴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판이 그냥 쇳덩어리가 아닙니다. 이게 어, 편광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 없이 하얀 종이 같은 거에다가 그림을 쏴서는 될 수가 없습니다. 요까지 게 한 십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이거 별거 아닌데 그렇게 받아 먹, 받습니다. 예, 받, 어, 실수할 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 표에다 글을 쏘는데 오른쪽 눈에 사십오 도. 자, 일단 시표를 어, 요즘 나오는 포롭터의 빔 프로젝터를 쏘면은 가운데, 위에, 아래 이렇게 세 개의 시표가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사십오 도의 편광 그 시표를 쏘고요. 아래쪽에는 백삼십오 도의 시표를 쏩니다.
그리고서 오른쪽 눈에는 어, 사십오 도 시표만 보이게 편광 렌즈를 걸어주고, 왼쪽 눈에는 백삼십오 도만 시표만 보이게 편광 렌즈를 걸어줍니다. 아, 무슨 얘기냐면은 얘는 편광 시표를 안 걸었잖아요, 아예. 그러면 얘는 오른쪽 눈에도 보이고 왼쪽 눈에도 보입니다. 근데 시표를 오른쪽에 반대로 걸어주면 위에 거는 오른쪽 눈에만, 밑에 거는 왼쪽 눈에만 보이게 됩니다. 편광 시표와 편광 안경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어, 세 개의 시표가 보여요. 근데 가운데 있는 거는 두 눈에 다 보이고 위에 거는 오른쪽 눈에만, 아래 시표는 왼쪽 눈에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근데 이게 뭐가 있겠습니까? 양쪽 눈에 보이는 것, 자, 이 사십오 도 시표를 걸었다는 얘기는, 쏴줬다는 얘기는 사십오 도 방향의 빛만 보이고 나머지 빛은 안 보이는 거잖아요. 백삼십오 도의 빛만 보이고 나머지는 안 보이는 거잖아요. 모든 방향으로 파장이 쫙 가는데 얘는 사십오 도의 파장만 통과를 시켰고 얘는 백삼십오 도의 파장만 통과를 시킨 거잖아요. 전체가 다 통과된 그 모든 각도의 파장이 다 통과된 시표가 훨씬 더 깨끗합니다. 밝고, 얘네들은 요 파장의 빛만, 그 파, 그 요 각도의 파장만 통과시켜 어둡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제 제가 이런 시표를 틀어놓고서 시력 검사하는 거를 얘기를 해볼게요. 양안 균형 검사할 때. 자, 세 줄 보이시죠? 네. 가운데 줄이 제일 밝죠? 네. 가운데 줄이 제일 밝아요. 네, 누가 봐도 밝아요. 시-, 눈앞에 편광 레-, 안경, 편광 렌즈를 안 걸어줘도 누가 봐도 밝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가운데 줄 빼고 제일 위하고 제일 아래만 비교해 보세요. 어디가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은 위에 가요. 혹은 밑에 가요. 혹은 똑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기. 똑같으면은 문제가 없는 건데 위에가 잘 보여요 하면은 위에다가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더해서 한 단계 도수를, 근시 도수를 하나 낮춰주는 겁니다. 어, 아래가 잘 보이면 아래에다가 플러스 영 점 이오 디옵터를 걸어서 도수를 낮춰주죠. 어, 아까 얘기했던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는 도수를 떨어뜨렸다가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플러스 영 점 칠오 디옵터의 렌즈를 넣어줬다가 얘를 딱 제거해주는 순간 와, 되게 잘 보여요. 소비자분한테 그런 얘기를, 고객분한테 그런 얘기를, 환자분한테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죠. 그런 장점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요 두 가지 시표는 어떻습니까? 양쪽 눈을 번갈아서 하지 않고 우리가 시, 어, 사실 아주 좀 뭐 이렇게 오른쪽 눈이 잘 보이나 왼쪽 눈이 잘 보이나 시력 검사 끝나 이렇게 뭐 양쪽 눈 감아가면서 하시는 분들 계시긴 한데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되게 한쪽 눈만 가지고서 이렇게 한쪽 눈 감고서 생활하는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두 가지 프리즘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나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는 우리가 평소에 사는 것과 똑같이 두 눈을 다 뜬 상태로 그 상태에서 양안 균형 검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운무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는 와, 잘 보여라는 장점이 있고요. 여러분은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 아, 그리고 요 프리즘이나 이 편광시표에 의한 양안 균형 검사에 또 다른 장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대개 문진 과정에서 이 사람한테 사위 검사가 필요할 것인가 안 필요할 것인가를 대개 선택하는 경우가 있죠. 대부분 그러겠지만은 이 양안 균형 검사를 통해서 하다 보면은 자, 세 줄 보이시죠? 처음에 이건 편광시표를 틀어놓고 사는 얘기입니다. 편광시표 세 줄 보이시죠? 근데 어, 아니요, 두 줄 보이는데요? 이런 분들 있어요. 이 경우는 네, 사위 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위 검사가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한쪽 눈의 시정부를 눈에서 막는 경우가 있겠죠. 예, 그래서 어, 또 다른 검사를 해서 음, 그러니까 이 시력 검사를 도중에 사위 양이나 양안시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안균형검사 공부를 해봤습니다. 제가 아, 안 한다고 해놓고 오늘 볼마커도 새로 사왔습니다. 어, 그걸 보면은 어, 내일 사위 검사를 한다고 그랬나? 네, 사위 검사. 내일 사위 검사 할게요. 그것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